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 공공인재학부장을 맡고 있는 이석민 교수라고 합니다.
네, 저는 윤건 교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일단 여러분 우리 한신대학교 공공인재학부에 들어오신 것을 너무 감사드리고 또 축하드립니다. 저희 한신대 공공인재학부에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학부는 인문사회계도 아니고 이공계도 아니고 융복합 계열의 학부입니다. 전국에서는 아마 거의 최초로 시도되는 형태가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그만큼 공공의 영역에서 해야 될 부분들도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공공의 영역에서의 어떤 다양한 어떤 지식들, 실전적인 삶들을 우리 공공인재학부에서 여러분들이 배우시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4차 산업혁명의 시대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코딩, 데이터 분석 등등등 많이 필요하잖아요. 이러한 것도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배우실 거예요. 그래서 공적인 영역에 공공 마인드를 가지고 빅데이터 분석, 코딩이라는 어떤 그런 기술적인 것 부분들을 다 같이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일거양득으로 <laughs> 여러분들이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조금 이따가 그 학과목 소개 때 말씀드리겠고요. 다음은 저희 이제 공공인재학부의 공공관리 주임 교수님을 맡고 계시는 우리 윤건 교수님, 저희 학과의 휴머니스트 교수님이십니다. <laughs> 소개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간단하게 이제 교수님 말씀 다 해주셨으니까 어쨌든 저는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책들을 읽게 될 텐데 저는 아리스토텔레스 얘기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형이상학이라는 책에서 사람들은 앎의 즐거움을 원한다 이런 말을 했어요. 이게 바로 이제 여러분이 대학에 온 이유고 그리고 한신대에 온 이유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같이 함께 그 행정학과 그리고 빅데이터 그리고 융합이라는 이런 지식의 바다를 같이 노를 저으며 항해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늘 저는 태도가 중요하다 생각해요. 한순간 한순간 우리가 부족하다는 걸 아는 그런 겸손함과 그리고 지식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같이 힘차고 즐겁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셨죠? 우리 가슴이 따뜻한 우리 교수님이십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저희 교수님 한 분이 더 참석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개인적 사정 때문에 참석을 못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 데이터 분석 정책학과 주임 교수님 또는 이제 빅데이터 분석 주임 교수님이 한 분 더 계세요. 그래서 그분이 아마 조만간 이번 달 내로 여러분들께 따로 또 인사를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참석 못 하신 분 중에 조교분 또 오늘 참석 못 하셨네요. 그래서 이번 달 말 정도에서 두 분 다시 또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저희 공공인재학부의 교과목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학과와 학부가 약간 좀 헷갈리시죠? 학과란 얘기는 여러분 저 뭐 사회학과니 경제학과니 그냥 단일과를 말하는 거고요. 학부라는 것은 두 개 이상이 연합해 있다라고 해서 학부라고 합니다. 저희는 행정학과와 정책학과 요 두 개가 사실은 하나의 그 학부로 합쳐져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학부 내에 행정학과라기보다 행정학 전공이라고 얘기하고 또 정책학 전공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행정학과 정책학을 두 개를 동시에 이제 복수 전공을 하시게 되면은 행정학사 학위하고 정책학사 학위 두 개가 동시에 수여가 되는 겁니다. 나중에 행정학은 공공관리학으로, 그 다음에 정책학은 공공빅데이터 분석학으로 아마 올해에 변경이 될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졸업을 하시려면은 총 그 130학점을 이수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복수 전공을 공공학부에 인재학부에서는 이제 복수 전공을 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행정학을 제1전공, 정책학을 제2전공 반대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행정학에 36학점, 그다음에 정책학에서 36학점 이렇게 해서 전공을 이수를 하시면은 이제 복수 전공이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1전공을 하실지는 여러분들 선택이시고요. 자, 보시면 이제 저희가 행정학 전공과 정책학 전공의 요 그 과목들이 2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으로 이렇게 나누어져서 지금 여러분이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행정학 전공 하시는 분들은 주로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공무원이나 기타 공공 분야로 진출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과목을 배치를 했고, 그 다음에 정책학 전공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data scientist로 진출하실 수 있는 과목들을 배치를 했어요. 이러한 그 과목 구성은 국내에서 저희 한신대 공공인재학부가 유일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공공 분야로 진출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공공 분야 쪽의 과목들을 제1전공으로 선택하셔서 수강을 하시면 되고, 여러분 나는 이제 데이터 분석 쪽으로, data scientist 쪽으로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정책학 분야를 제1전공으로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Data scientist를 가시려고 하는 분들은 여기 이제 빅데이터 이해와 활용, 머신러닝, 데이터 마이닝 쭉 이게 전부 다 요 과목들이 전부 다 그 빅데이터 분석, 데이터 분석과 관련된 거고요. 그 다음에 기초 프로그래밍, 그 다음에 웹 프로그래밍, 모바일 웹 프로그래밍, 여러분 기본적으로 프로그래밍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기르기 위한 과목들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빅데이터 분석이 주요 방향이고, 그 다음에 기초적인 어떤 그런 프로그래밍 역량도 같이 키울 수 있도록 저희가 과목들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1학년이나 또는 2학년을 마치시고 여러분들이 요 전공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1학년 마치고 전공을 많이 선택해요. 자, 여러분 과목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다시 한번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학생 자치조직하고 학부 동아리 운영 계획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공인재학부에서는 지금 다양한 동아리 계획과 그리고 학생 자치조직을 지금 꾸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스스로 만들어가는 학부, 그리고 함께 손을 잡고 만들어가는 학부, 이런 컨셉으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학생 자치조직은 이제 3월 안으로 여러분의 손으로 이제 만들게 될 것입니다. 관심 있는 학생들, 학생 자치조직을 꾸리고 싶은 학생들은 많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부 동아리 같은 경우는 어쨌든 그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동아리, 하고 싶은 동아리, 그거를 최대한 지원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수들도 생각하는 이제 그런 동아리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행정학 고전 읽기, 아니면 영어 회화반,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고 있고, 이런 이제 학습 동아리도 있겠지만 여러분 중에는 종교 중심의 동아리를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봉사 같은 그런 사회 참여적인 동아리, 그리고 체육이라던가 취미생활 이런 류의 동아리들도 여러분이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그런 동아리 생각들을 한번 아이디어들을 짜서 원하는 학생들끼리 시작해 보는 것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기 위해서 저희 지금 생각은 3월 중으로 이제 학부 종합조사 뭐 이런 걸 좀 해봐가지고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최대한 수집하는 그런 걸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학생 자치 조직도 잘 만드시고 그리고 동아리도 여러 가지 동아리들 만드셔가지고 좀 활발하게 활동하고 즐겁고 유익한 그런 학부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저희 교수들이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